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자전거 대회는 다 출사는 마무리됐고 예약된 건 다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군자교를 지나가는 이천이십사 년 JTBC 서울마라톤, 이 마라톤 행사가 있어서 한번 카메라를 들고 다녀왔습니다. 물론 라이브를 두 시간 정도 했는데 어, 상당히 빠른 템포로 지나가서 두 시간 동안 이, 이 손이 아우 막 쥐나는 줄 알았어요. 쥐난 줄 알아서 열심히 찍고 왔는데 지금 보시면 좀 선두 쪽입니다. 선두 그룹 쪽인데 뭐 굉장히 두 시간 삼십 분 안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열심히 찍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중첩돼서 오는 게 마라톤이기 때문에 상당히 뭐 요, 요런 형태죠. 요런 형태. 개인적으로도 뭐 항상 자전거, 전기, 뭐 일반 로드 대회를 출사를 하지만 이 마라톤은 자주 찍는 편이 아니어서 좀 멘탈이 털리면서 카메라를 붙잡고, 와, 선두 쪽인데 진짜 이 대단하시더라고요. 이 한 손으로 밀고, 와, 이분 진짜 짱이었습니다. 물론 유모차를 밀고 타시는 몇 분이 더 계시긴 했었, 하셨는데 상당히 빠른 템포에 선두권에 있었어요. 어, 이제 후반 쪽으로, 후반은 아닌데 아직도 선두 쪽이죠. 선두 쪽인데 선두 쪽이기 때문에 좀 선, 사람들과의 갭이 좀 있고 이 핀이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이 개인적으로 요 뒤에 파란색하고 그분들을 포커스를 맞췄는데 안 맞고, 이 달리마 뭐 이름도 다양해요. 그래서 지금 편집 중에 있고 지금 라이브 올렸던 영상들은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왕 봐주시는 김에 구독도 한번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알림 설정 했다가 나중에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다른 분들은 영상 하나 며칠에 한 번씩 올라오는데 저는 무슨 게시글 올라오듯이 올라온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구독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힘든 부분이에요. 대략 그 거리로 봤을 때 군자교 조금 전이 이십오 킬로미터였으니까 대략 이십사 점 오 이 정도 되는 거리로 보입니다. 이 핀이 내 맘 같지 않아요. 아, 결국은 이 한 사람이 맞질 않네. 예, 여기서부터 핀을 맞추려고 무던하게 노력했는데 안 맞네요. 아이고. 뭐 자전거는 천 명이 참가를 하면 천 명의 영상 사진을 다 남기려고 하는데 이 마라톤은 어, 아니라는 걸 예전에 한번 이 똑같은 지점에서, 그때 어떤 마라톤이 있더라? 여기 서울에서 군자교를 가는 마라톤은 참가 인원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 인원이기 때문에 그때 한번 촬영하고 어, 그 후에는 뭐 촬영할 일이 없죠. 뭐 주말 행사가 바쁘고 카메라 있으니까 들고 나갔다 온 거예요. 그리고 라이딩 나가고 싶었는데 혹시 뭐 진심으로 얘기하면 구독자 좀 늘까 라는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가하고 있는 그 열정이 있어요. 이 열정이 그 대회에 임하는 그런 분들의 열정이 있는데 그 열정을 느껴보는 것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옆에서 사진 이제 주로에는 자전거 대회 같은 경우는 주로 안에서 찍는데 제가 주로 밖에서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주로 밖에서 찍는데 지나가는 행인들께서 뭐 화이팅도 외쳐주시고 하는 분들도 있고 제 라이브에 뭐 쌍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각양각색입니다. 여러 많은 사람들이 살고, 같이 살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폴더 하나에 사천 장 정도가 되는데 지금 폴더가 다섯 개인가 그런 것 같아요. 아, 핀이 안 맞, 아, 맞았다, 맞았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서 요 사진은 삭제하고 또 삭제하고, 이게 그 일반 윈도우에서는 상당히 삭제하는 게 편한데, 아, 예, 은근히 불편합니다 이거. 어, 대, 오, 다리 근육들 봐봐. 어우, 장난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달리는 걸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스피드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기계를 사용해서 자전거를 타는 게 오히려 훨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사진은 계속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밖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약속을 나갔다가 계속, 아유, 아쉬워. 이렇게 딱 찍었는데 핀이 안 맞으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 사진은 계속 마무리 할 거고요. 해서 정리해서 계속 업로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아쉽습니다. 아쉬워. 그래서 일단 제이티비씨 마라톤, 어, 출사 다녀왔다고 말씀드리고, 어, 올 겨울의 시작은 아니지만 아직 남아있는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들 즐거운 스포츠 생활 되시길 바라며, 좋은 기회가 있으면 좋은 장소에 그렇다면 뭐 카메라 들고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 서울마라톤 군자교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